안녕하세요, 달콩이 분들 별콩입니다. 저번 트노는 작별하고 새로 에코드소울 저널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원래 중도 시작하는 걸 좋아하지 않는데 최근 늘어지면서 상관없게 됐습니다. 에코드소울님 저널은 특이하게도 속지까지 디테일이 잔뜩 들어갔어요. 안쪽 흰 여백이 라운드 처리되어 있다 보니 폴꾸로도 많이 쓰는 걸 봤습니다. 전 폴꾸는 이제 안 하다 보니 평범하게 쓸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는 인물집으로 가볍게 했습니다. 글자만 보면 가로형으로 쓸 수 있는데 사이즈상 세로형으로만 썼어요. 인물은 이미 기본적으로 꾸며져 있는 롤페이퍼를 이용했습니다. 원래는 좀 뒤에 꾸몄던 다꾸인데 워낙 가볍게 꾸몄다 보니 첫 번째로 순서를 바꿨어요. 이번 까노님 인스띵 받으면서 덤으로 받은 롤페이퍼입니다. 언박싱 영상은 다음 주 수요일에 올릴 예정이에요. 롤페이퍼 활용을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대부분 꾸며진 것의 연장으로 생각하면 돼요. 꾸며진 인물 주변에 시계가 있으니 시계 인스를 사용했어요. 롤페이퍼에 같이 있던 보석들은 시계 주변에 콕콕 꽂아주면 어울리게 됩니다. 초록색은 사슬을 추가로 더해주거나 노란색은 프레임을 더해주면 더 어울릴 거예요. 시계 인스는 엘리님 제품인데 깔맞춤하기 좋습니다. 색 배치는 세 가지예요. 위로 갈수록 밝아지느냐, 어두워지느냐 또는 섞이느냐. 이 세 가지 중에 옳은 선택은 없습니다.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어울리거든요. 저는 사이즈가 모자라다 보니 시계와 보석에서만 멈췄습니다. 에이식스 와이드 이상 속지를 사용한다면 더 폭넓게 꾸밀 수 있을 거예요. 인물집은 워낙 자주 꾸미기도 하고 애착이 가는 종류다 보니 이젠 가볍게 꾸밀 수 있습니다. 마무리로 타이포만 붙이면 흔하게 보는 그 인물집이 완성돼요. 새로운 다이어리를 꺼내게 되면 의욕이 넘쳐서 최소 평타 이상 꾸미고 싶어집니다. 이 정도만 해도 마음에 드니 멈추고 사진 찍을 준비를 해줄게요. 에코드소울 저널은 제본이다 보니 두꺼워질 수 있어서 단면으로 꾸미는 것이 좋습니다. 초반만 이렇게 좀 꾸미고 다음부터는 한쪽에 일기를 쓸 예정이에요. 저널의 앞쪽은 뒤쪽과 다르게 원형이 더 작고 디자인이 살짝 달라요. 어차피 꽉 채워 꾸밀 예정이라 저에게는 큰 차이 없습니다.
가장 앞면은 정말 중요해요. 시작이 잘 되어야 그 다음 속지를 펼칠 때 두근거립니다. 이번에는 인스 사용이 아닌 마테를 써볼 거예요. 아끼던 제품을 쓸수록 더 애착이 갑니다. 어떤 색상과 어떤 디자인을 쓸지 고민한다고 일단 다 꺼내놨어요. 그러다 인물 중심을 신전 느낌이 나는 제품으로 선택했습니다. 한 번만에 딱 꽂히는 배치와 제품을 정할 때도 있고 지금처럼 고민할 때도 있어요. 또한 양면으로 꾸밀 때 비슷하게 가고 싶은데 한쪽 컬러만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땐 과감하게 포기할 수밖에 없어요. 여신 같은 느낌으로 인물을 정했으니 소품들도 비슷한 느낌으로 가야 합니다. 마법진은 다행히 비슷한 테마와 컬러가 있어서 정했어요. 왼쪽은 보라색을 중점 컬러로 포인트는 연두색으로 가면 될 것 같습니다. 글리터 포인트 색상은 은색과 금색 중 은색이 낫겠네요. 오른쪽은 장미를 포인트 오브젝트로 중점 컬러는 빨강, 추가 컬러는 노랑, 주황입니다. 글리터 포인트 색상은 금색으로 정했어요. 고급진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땐 은색, 화려한 느낌을 살리고 싶을 땐 금색입니다. 특히나 채도가 어두울수록 은색이 더 돋보이기 때문에 이건 같은 색상이어도 달라져요. 물론 쓰면 안 된다까진 아니고 상황과 분위기에 따라 글리터 색상이 정해집니다. 그동안 각각 페이지에 쓸만한 마테들을 골랐어요. 저는 무광 피이티보다 투명 피이티를 더 선호하고 있습니다. 뒤쪽에 어두운 컬러가 있고 서로 겹쳤을 때 여백 부분이 티 안 나거든요. 다 분리해서 잘라준 뒤 어떻게 배치할지 정해놓으면 각이 나옵니다. 지금처럼 영지가 있을 때 앞뒤로 어떻게 보낼지 생각하기 쉬워요. 큰 꽃과 작은 꽃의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조금씩 차이가 생깁니다. 인물에 있는 꽃은 다소 연홍색의 꽃이 어울리긴 한데 쨍한 꽃을 아래쪽에 내렸어요. 최대한 인물과 멀어질수록 아래쪽으로 갈수록 훨씬 자연스럽게 만들어집니다. 대신 붙이고 붙일수록 절제를 해야 더 예쁠 수 있어요. 각각의 패턴들 모두 화려한 데다 꾸며져 있다 보니 덜 꾸며야 예쁘긴 합니다. 하지만 일단 첫 시작은 화려하게 스타트해야 좀 맛이 살아나요. 꽃들도 인물 주변에 작은 사이즈로 붙여주면서 어울리도록 했습니다. 인물과 같이 있던 포인트 소품들도 주변에 붙여주면서 초록색을 전체적으로 퍼뜨렸어요. 왼쪽은 어느 정도 붙였으니 나중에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내면 됩니다. 찻잔이나 천사들을 최대한 아래로 내려 화려한 꽃들을 가려줬어요. 튀어나온 부분들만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첫 시작 때만 할 수 있는 화려한 다꾸입니다. 아니면 투명판에서 최대한 배경을 깔끔하게 가면 덜 부담스럽게 돼요.
이제 이 다이어리를 언제부터 시작했는지 표시를 위해 날짜를 붙여주겠습니다. 연한 컬러나 유광 제품 중에 고민했지만 숫자 컬러가 묻힐 것 같아서 홀로그램을 꺼냈어요. 오른쪽은 다이어리 끝나는 날짜를 붙일 겁니다. 오른쪽은 아직 제대로 정리하지 못해서 붉은 계열 맡에는 다 꺼냈어요. 오른쪽 글리터 색상 포인트는 금색으로 했으니 금박으로 후가공이 들어간 걸 택했습니다. 전에 모차모차에서 구매한 성신 제품이에요. 전체적인 소품들을 모두 선택해서 일단 되겠다 싶으면 배치해 쓰려고 생각 중입니다. 양면 다꾸로 할 땐 양면을 최대한 비슷하게 꾸며야 하니 왼쪽도 마지막 단계 남갔어요. 일단 오른쪽 페이지를 마저 꾸몄습니다. 꽃은 장미로 선택했는데 역시 왼쪽도 꽃으로 갔으니 꽃을 선택한 거예요. 왼쪽의 소품은 프레임으로 택한 건데 생각보다 너무 정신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개별의 소품들을 각각 넣어보는 게 어떨까 싶어서 구성했어요. 이제 꽃들만 앞과 뒤로 보내며 붙여갔습니다. 천천히 붙이고 있는데 소품과 인물 사이 빈 여백이 있어서 작은 장미를 넣었어요. 위쪽은 금박이 들어간 작고 명도가 맑은 꽃으로 붙였습니다. 아래쪽은 커다랗고 분홍색이 많이 들어간 장미꽃을 붙였어요. 소품들도 사이사이 넣었는데 앞선 다꾸처럼 보석을 시계에 넣은 것처럼 꾸몄습니다. 시계는 장미고 보석은 세 장이에요. 왼쪽에 꾸몄을 때 마법진이 너무 안 보여서 이번에는 꽃 위로 붙였습니다. 큰 꽃 몇 개는 뒤쪽으로 보냈고 이제 다른 것만 앞으로 보냈어요. 투명 피이티라도 약간의 흐릿해짐은 있어서 앞으로 보낸 것이 더 선명해집니다. 최근 다꾸 영상 때도 말했지만 뒤로 갈수록 물체는 흐릿해지고 색이 연해져요. 그걸 살려 다꾸를 하다 보면 좀 더 현실감 있고 자연스러운 배치가 나옵니다. 이런 정보가 머릿속에 있으면 배치의 시간이 덜어지기도 해요. 이제 인물에 있던 소품들도 마저 붙이고 나면 오른쪽도 끝납니다. 이번에는 왼쪽처럼 프레임을 두지 않았는데 그래도 날짜 쓸 공간은 확실해요. 색 구분이 생긴 선을 중심으로 중간에 붙이면 됩니다. 만 생각보다 아쉬움이 생겼어요. 너무 중구난방으로 퍼진 느낌이라 중심을 딱 잡아주기 위한 소품 실스를 찾아봤습니다. 우표 씰스가 프레임으로 적당할 것 같은데 뒤쪽 흰 여백을 살려 흰색의 금박을 택했어요. 붙일 땐 뒤쪽 꾸민 것과 어울릴 수 있도록 꽃잎을 앞으로 보내줬습니다.
큰 사이즈를 중심보다 살짝 왼쪽에 붙이고 오른쪽에 작은 것과 대각선을 붙였어요. 작은 사이즈 프레임엔 아무것도 붙이지 않고 큰 사이즈에만 날짜를 붙일 겁니다. 이제 안 쓴 마테들을 다시 정리해서 넣어주고 추가 포인트를 붙여주면 끝이에요. 왼쪽 글리터 색상을 은색으로 정했다고 했지만 은색이 안 나왔죠? 지금 반짝이 실스들을 붙여주면 됩니다. 왼쪽엔 은색, 오른쪽엔 금색 반짝이 실스들을 붙여줘요. 중간은 이미 화려하다 보니 중심보다 최대한 바깥쪽을 중심으로 붙였습니다. 마음에 들기도 하고 첫 페이지니까 각 잡고 촬영샷을 만들어줄게요. 왼쪽은 보라, 오른쪽은 빨강으로 가면서 포인트 컬러만 자꾸 꾸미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촬영샷까지 마무리하고 나면 제대로 다꾸를 다 끝낸 기분이에요. 하지만 갈수록 치우는 게 귀찮아지고 있어서 매번 이러는 게 귀찮아지고 있습니다. 초반만 이렇게 하고 그 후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제 가장 마음에 들게 한 표지를 꾸밀 차례입니다. 표지는 엽서를 넣는 것에 따라 바꿀 수 있어요. 엽서는 워낙 많다 보니 이런 테마 저런 테마 잔뜩 생각할 수 있습니다. 세로형 엽서들도 생각해봤는데 아무래도 가로로 많이 펼칠 것 같아요. 가로형 엽서 중 정말 아주 많이 아끼고 있는 리벳님 엽서를 선택했습니다. 너무 아끼고 있어서 더 아껴두고 싶었지만 어쩔 수 없으니 최대한 예쁘게 꾸밀 수밖에 없어요. 뚫려진 원형에는 비즈 실스로 테두리를 만들어줬습니다. 원래는 영상 촬영할 생각이 없어서 영화를 보면서 꾸몄어요. 그래서 오른쪽 위에 키보드가 있습니다. 지금처럼 십자가나 원형으로 된 자잘한 비즈 실스는 조금씩 틀어주며 붙이면 원형이 돼요. 이제 표지니까 실스들을 써줄 겁니다. 실스들은 상대적으로 비싸기도 하고 좀 더 세세한 칼선에 사이즈가 작아서 쓰기 좋아요. 흑백적 컬러를 좋아하는 사람답게 이번에 꺼낸 실스들도 다 비슷한 컬러입니다. 엽서의 배경이 흰색이다 보니 원형이 좀 더 티 안 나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위치를 변경해보기도 하고 거미줄이나 이런 것들을 붙일까 싶었습니다. 위치가 정해지고 나면 마트로 고정해줬어요. 계속 흔들리게 두기보다 고정된 게 사용할 때 편합니다. 흰색 배경엔 고민하다가 팔, 구십 년대 만화 느낌이 나는 비눗방울 실스로 덮어줬어요. 고혹적인 분위기에 가까웠다면 조금씩 귀여운 쪽으로 끌어내는 겁니다.
안쪽 다꾸 내용도 인물집, 빈티지, 씰스들을 많이 쓰다 보니 섞어서 했어요. 아래쪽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피아노 씰스를 택했습니다. 오필리아 명화와 비슷한 느낌이라 모티브로 삼고 꾸몄어요. 물가에 잠기고 주변에 꽃이 뿌려진 채 눈을 감고 있는 여성이 그려진 명화 정말 유명하죠? 이런 피폐함을 아름다움으로 포장한 걸 좋아해서 좀 더 직관적으로 꾸며볼까 합니다. 좋아하는 제품 중 하나인 유리조각 씰스를 가슴에 박힌 것처럼 만들었어요. 투명에 박이 있는 제품이다 보니 티가 잘 안 나는데 오히려 그 느낌 덕분에 어울립니다. 원래 그런 느낌인 듯 아니게 하는 게 그 명화니까요. 포인트 타이포는 박이 있는 것도 좋지만 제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세로형도 좋긴 하지만 가로형 다이어리니까 가로형으로 만들었어요. 위쪽에도 붙일까 싶었지만 역시 아래쪽에만 있는 게 무게감 있었습니다. 닉네임을 붙일 생각이 없었는데 인스에 이것만 남아서 버리는 김에 써보자 싶었어요. 유튜브 영상 때처럼 오른쪽 상단에 붙여줬습니다. 이제 다 했지만 추가로 더 보완해주면서 완성도를 높였어요. 꽃들을 다 붙였다면 꽃잎들을 주변에 붙이면 끝입니다. 사실 이날 꾸민 게 다 과했는데 오랜만에 다꾸하다 보니 절제를 못했어요. 위쪽은 둥글지만 아래쪽은 직선 느낌으로 만들었습니다. 이제 새 다이어리로 다시 의욕 채워서 달려볼게요. 오늘은 마음에 드는 다꾸 잔뜩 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역시나 촬영샷 의욕 넘치게 만들어주고 끝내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달콩이 분들 좋아요와 구독 감사해요. 지금까지 별콩이었습니다.